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승환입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8일째잖아요. 거의 이제 중반기 돌아섰는데 처음에 인터뷰할 때하고는 진짜 상황이 다를 것 같은데 유권자분들에게 그쵸, 8일 동안에 잠깐 이승한 후보께서 국회의원 이거 처음 도전이신가요?
네네네. <laughs> 예.
어떻게 되나요?
예, 저는 처음 나왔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럼 8일에 대한 정리 평가 이 소회를 좀 1분간 동안 짧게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정치 오래전에 했는데 굉장히 많은 아픔들이 있었고 또 이게 여러 가지 좀 부족한 점도 있어서 그런데 이제 사실 출마해가지고 이렇게 돌면서 이게 참 정치라는 게 어떻게 보면 힘들기도 하지만 희망을 만들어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진행했는데 저희 민생당이 사실 지지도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또 당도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들이 상당히 좋아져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또 특히 또 제가 그런 건 아니지만 또 이번 후보가 이렇게 좀 그렇게 해서 어려운 일을 당해서 그런 반사 이익도 많이 받아서 상황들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유권자들한테 사실 저번 때는 못 들었지만 이미 공보물이 나갔겠지만 이제 핵심 공약을 좀 이렇게 지역 공약하고 국가적인 어떤 공약을 좀 나눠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clears throat> 예, 예. 이제 국가적인 공약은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이제 젊은이들이 요즘 주택 문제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결혼도 안 하고 또 실제 해도 그분들이 주택, 말하자면 주택이나 보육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감을 많이 갖지 않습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네.
또 주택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토지 임대, 건물 분양 법을 만들어서 1억 원대 아파트를 20평짜리 수도권에 공급하겠다 이런 이제 공약을 제가 했고요.
네네. 네네.
그다음에 이제 국회의원들이 사실 일도 안 하면서 세비는 또박또박 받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무노동 무임금, 또 국민소환제, 또 자기들이 법을 하다 보니까 불리한 건 다 빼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정착시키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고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지역적인 것은 서울대학교나 또 이런데 서울대학교가 사실 요즘 저희 좋은 대학 관내에 있긴 하지만 관악구보다는 다른 지역 사람들이 더 이렇게 많은 혜택들을 받고 오시는 것 같아서 관악구 관내고등학교의 그 주민할당제 이런 부분을 또 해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좀 바로 잡아야 된다, 이런 그런 공약들을 좀 냈었습니다.
네. 네. 어쨌든 더 자세한 것들은 공고문을 보면 되겠죠, 후보자분의.
<laughs> 아니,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생활체육회장을 한 8년 하면서
네네. 방금 말씀하시니까 네네. 네네. 네네.
아시겠지만 이제 주민들이 굉장히 관악구민들이 생활체육에 대한 열망들이 많은데 학교 운동장이나 체육시설 이런 데에 사용료가 상당히 만만치가 않아요.
네.
또 체육관 시설도 그렇고 또 자기들이 무슨 개인적인 운동을 배운다면 그래서 이제 경기가 나빠지면 가장 타격을 받는 것 그런 비용들을 이제 삭감하게 되는데 가정적으로 생활고 때문에 그런데 이제 생활체육 장려금을 지원해서 운동을 장려하고 또 그렇게 해서 건강보호 말하자면 건강을 유지하면 병원에 가는 분들이 좀 더 이렇게 빈도가 적어져서 건강보험료도 국가적으로 이익을 볼 수 있어서 장려금 지급을 좀 해야 된다.
네.
이런 것들도 제가 했던 내용입니다.
네. 사실 말씀하셨던 것 중에 국가적 공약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국회의원에 대한 소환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쨌든 귀를 좀 끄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랬습니까? 예.
네네.
예.
국민들이라면 아마 다들 공감할 거예요. 국회의원 20대 보고 나서 워낙 실망이 크니까요.
맞아요. 예, 예. 예.
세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네네.
지금 보면은 마지막 어필이 될 것 같은데 다른 후보자들과 보셨잖아요.
네네.
이미 8일 동안 하시면서 저분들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강점이 있는데 내가 봐도 내가 더 훨씬 더 강점을 갖고 있다라는 지점들을 분명히 발견을 하셨을 것 같아요. 마지막 어필 부탁드릴게요.
이제 나오신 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사실 국회의원 두 번씩 또 하고 또 좋으신 분들입니다. 관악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했던 분들인데 저는 사실 국회의원 처음 나오신 분들, 처음 하는 분들이 훨씬 잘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이제 국회의원이라는 자리가 어떻게 보면 대를 물리고 또 몇 번씩 해야 되는 그런 권력의 자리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가난한 사람 또 어려운 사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좋은 법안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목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처음 한 사람들이 훨씬 소신과 열정을 갖고 잘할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들을 제가 많이 갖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순수하고 더 열정적이지 않냐, 이게 이제 하나의 강점으로 나올 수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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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두 번째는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이제 큰 정당들이 대체 우리 관악은 계속 어느 특정 정당만을 쭉 찍어 많이 왔는데 이제 그분들이 그 이야기하는 그 부분이 사실 그간 강조했던 작은 정당이나 이런 그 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사표를 줄이고 그걸 이렇게 그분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줘야 된다 그래서 만든 정당을 막 위성정당 만들고 뭐 해가지고 막 그 계속 그 어떤 국민을 현혹시키는 출발선부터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당락을 떠나서 이게 뭐 정말 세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 인기 있는 정당보다는 정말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부분에 있어서 훨씬 그 강점을 갖고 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당 이름도 그 민생당이잖아요.
그쵸.
먹고 사는 문제에 답을 찾는 그런 정치를 하겠다 해서 물론 저희들도 상당히 뭐 노쇠한 뭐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지탄도 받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제가 공약하는 사항에 한 번만 하겠다. 그게 뭐 어떤 간절한 이런 표현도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국회의원은 뭐 그 할 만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네.
뭐 여러 그 적은 당들도 그렇고 또 정치에 참여하지 않지만 조금만 좀 도와주면 좋은 자질의 사람들한테 또 그분들이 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것들도 굉장히 저는 정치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생각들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지역위원장들의 횡포에 의해서 많이 다쳐봤고 이랬기 때문에 이런 생각들을 하고 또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안 나와도 좋은 인재를 발굴해서 누구든지 어떤 정당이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그 다양성의 생각을 가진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그 말씀하신 아닙니다. 그래도 어필해 주셔야 돼요. 사실 어떤 분인지 모르거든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네네.
<laughs> 네. 그래서 네.
저는 그 처음 한다는 거 첫 번째 그 부분에 처음에 갖고 있는 순수성, 그 두 번째 그 거대 정당이 아닌 그 오히려 이게 그렇다고 해서 교섭단체를 가진 이런 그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중소 이런 정당이기 때문에 훨씬 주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자세나 여건이 되었다 이거죠.
네네. 네네. 네네.
그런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면 제 장점이 제가 시간 너무 막 뺏는 거 아닙니까?
네네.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네.
<laughs> 이런 거죠. 되게 정당에서 뭐 국회의원 하기 위해서 누구를 공천해가지고 내보내서 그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기도 하고 뭐 떨어지기도 하는데 저는 그게 아니고 이 지역에서 살다가 갑자기 지방의회도 출마했고 그걸 토대로 해서 또 이렇게 국회의원 이렇게 도전했기 때문에 지역사회를 많이 알고 또 서민들의 아픔 이런 것들을 좀 더 알지 않을까.
네네.
그런 또 관악의 상황도 그렇고 그런 부분들이 혹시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면은 뭐 어떤 분은 보니까 2선까지만 하자. 국회의원 너무 많이 하는 것 같다. 이러면서 2선까지 하는 법안을 뭐 하겠다는 분들 언뜻 들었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예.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미 세 번째 질문에서 좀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짧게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좀 용기 있게 당의 입장이 아니다 싶으면 좀 용기 있게 이야기도 할 수 있겠고, 또 국민들 대중들의 의견을 따라가고 싶지만 가끔씩은 약자, 소수자 이런 분들의 입장을 대변해야 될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용기 있는 국회의원, 용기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네.
본인이 보실 때 어떤가, 그 용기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 좀 만족하는 후보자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한 번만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표를 얻기 위해서 간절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도 물론 있었겠죠. 나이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제 삶을 살기 위해서. 근데 가장 중요한 게 국회의원이 소신을 가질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음에 또 해야 되니까.
네.
다음에 공천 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대개 보면 소신을 가졌던 사람들이 결국 당에서 공천을 못 받게 되고 그렇게 돼요. 그걸 보면 두 번째 하려는 사람들은 아, 이게 내가 이렇게 소신을 피고 저런 사람들 편도 들어야겠지만 정당의 눈치를 보게 된다는 거죠.
네.
그런데 한 번만 한다는 것은 제가 이제 지방의원도 하고 이렇게 쭉 하면서 아까도 말씀한 저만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어떤 의지를 갖고 하더라도 다음에 대한 그런 게 없으니까 내가 주민 편에서 정치라는 게 사회적 약자에 대한 대변인데 이런 부분에서 소신 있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그걸 하기 위해서 정말로 한 번만 하겠다.
네네.
내가 이렇게 선언하고 했기 때문에 정치인이 말 바꾸면 안 되니까 하면서 그 대신에 나는 내가 정말 눈치 보지 않고 나를 뽑아준 주민이나 국민의 그 희망을 하는 데에서 해보겠다. 이겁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이에요. 짧게 이제 정리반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내일부터 투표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정말 압축적으로 지역 주민들께 유권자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유권자 여러분, 사실 사전투표가 내일 다가왔습니다. 저 다니면서 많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제 목소리도 많이 듣고 또 부족한 부분을 주민 여러분과 함께 해서 꼭 실망시키지 않은 그런 국회의원을 해보고 싶습니다. 좀 도와주시고 꼭 민생당 저한테 한 표 주십시오. 정당이 그렇게 큰 것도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또 정당이 없다는 것도 또 힘의 논리에 있어서 또 여러 가지 협치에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 또 민생과 함께하는 그런 기호 3번 이승환을 좀 선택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